와서 제가 얘기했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속 물으셔요. 내가 너에게 누구냐? 내가 너에게 뭐냐? 그걸 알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대답을 안 해도 되지만 그런다면 그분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한 대답은 자기가 찾아야 돼요. 네. 그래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십 대 중반에 내 대답을 찾았어요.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뭐 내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분이라 그렇게 설명하지만 나는 그런 예수님 내가 모시기 어렵다. 우선 죄인이 죽어야 한다는 것도 납득이 안 가고 대신 죽는다는 건 더 납득이 안 가고, 그래서 그거는 내가 못 받아들이겠고, 그럼 예수가 나에게 누구냐? 내가 심각하게 물을 수 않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얻은 답이 저분 나의 스승이시다. 그래서 선생님이시다. 그러니까 그분과 관계를 가질 수 있어요. 간단해요. 그분이 가르쳐 주신 대로 애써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이 나예요. 당신은 나의 스승입니다. 한 얘기는 나는 당신의 제자입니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렇게 살 수가 있어요. 음. 한 일 년 이렇게 우리가 성경 일 년이 아니라 꽤 했잖아요. 여러 세월 오래간 했어요. 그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했는데 성경을 읽고 성경을 내가 만나고, 어, 그러면서 자기 자신한테 어떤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고요. 내가 좀 달라졌어요? 각자 자기를 좀 봐요. 아니면 그대로예요. 성경 공부를 하면 왜 해요?
밥은 왜 먹습니까? <laughs> 똑같아요. 그래야 살잖아요. 산다는 건 뭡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꼬맹이가 어른이 되고 청년이 되고 달라지잖아요. 네, 달라지는 거예요. 성경을 먹어서 달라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달라졌어요? 여러분이 대답을 내가, 내가 지목을 할게요. 대답하세요. 당신 대답해봐. 옆에 사람 보지 말고 당신. 어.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달라져야 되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답답하기만 하고.
아, 됐어, 괜찮아. 내가, 내가, 어, 조금만 크게 얘기하고, 단, 저, 천천히 얘기하면 내가 들어. 이 보청기 때문에. 어.
자꾸 이제 성경책 읽으려고
음.
아침마다 하고 읽는데 그래서 좋긴 좋은데 아직 그 깊은 뜻을 잘 모르겠어요.
음.
답답해요.
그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
예전에는 아예 안 읽었었는데 지금은 당겨지, 그러니까 인력은 있는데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질문한 건 뭐냐면 달라졌냐고 물었어.
제가요?
응.
약간은 달라졌는데
어떻게 달라졌어?
예수님 닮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하는데 자신이 많이 없어요.
음, 음. 달라진 거를 물었는데 자꾸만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 뭐가 이랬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달라진 거잖아.
선생님, <clears throat> 선생님, 옛날에는 성경을 아예 읽고 싶지도 않았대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읽고 싶대요.
그렇게 대답해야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어?
그렇게 대답했어요.
그렇지.
예.
그게 달라진 거야.
답답한데요. 그래도 답답하기는 해요.
답답한 이유는 뭐냐 하니까, 어? 네가 답답하니까 그래. <laughs> 괜찮아. 괜찮아. 달라졌다는 사실에 고마워해. 아, 내가 달라졌구나. 옛날엔 성경 읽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그랬는데 지금 그래도 이걸 읽고 싶다. 읽어야겠다. 읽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다는 거야. 그게 얼마나 크게 달라진 거냐. 그래, 그 달라지는 맛으로 사는 거야. 답답한 건 왜 답답하냐? 빨리 가고 싶은데 빨리 안 가거든. <laughs> 그래서 답답한 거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는 전도서에 있는 유명한 구절, 다 때가 있느니라. 음. 아이가 뱃속에 들었어. 그래서 얼굴을 좀 빨리 보고 싶어서 석 달 만에 내보내? 그 말이 안 돼. 그지? 다 때가 차야 나오는 거야. 그 때를 기다릴 줄을 몰라. 그래서 답답한 거야. 그러니 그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때가 되면 나도 누구처럼 되겠지. 나도 예수님처럼 될 수 있겠지. 나도 마리아처럼 그럴 수 있겠지. 그렇게 좀 마음을 바꿔봐. 그럼 답답한 게 좀 없어져. 때는 내가 정하는 거 아니야. 아이가 출생일을 결정하는 거 아니야. 하늘이 정하는 거야. 그때가 되면 나와야 돼. 누가 자기 생일을 앞당길 수 있어? 누가 자기 제삿날을 뒤로 미룰 수 있어? 안 돼, 그거는 다 때가 있어. 그 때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야. 하늘이 정하는 거지. 그 때가 널 찾아오는 거지. 네가 때를 향해 가는 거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 답답한 것은 잘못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기다릴 줄을 몰라요. 그런데 네가 아무리 답답하고 빨리 가고 싶어도 빨리 안 가져요.
그게 필요해. 봄에 생긴 작은 열매가 가을에 빨갛게 익으려면 그게 필요한 거야. 그걸 앞당길 수가 없어. 그게 자연이야. 그게 하늘의 법도야. 그러니 나에게도 때가 오면 그렇게 되겠지. 이렇게 믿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성경 읽고 묵상하고, 되든 안 되든 주님이 시키신 대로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고, 그대로 다 하라는 건 아니야. 그러나 하려고는 할 수 있잖아. 해보려고 노력할 수 있잖아. 너를 해친 사람을 위해서 그를 해치지 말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셨잖아. 해보는 거야. 안 되더라도. 또, 또 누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그 옆에 있는 그 자꾸만 사람 이름 그막 웅주 대답해봐요. 자, 뭐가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아니면 그대로야?
질문하면 안 될까요?
질문?
예.
어, 해. 응.
아니야.
해.
저 아는 사람이
응.
누군지는 말씀드리기 곤란하고요.
안 해도 돼. 어.
아는 사람, 부부, 예, 예, 저한테,
어. 당신을, 당신을 아는 사람. 응, 그래. 추, 그 추라고 하자.
예, A와 B,
아, 그 추가. 어.
부부, 부부의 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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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부.
부, 부부, 어.
여자는 정리를 엄청 잘해요. 갈게요. 찍히잖아. 안 돼.
아니, 질문한다고 그러면서 뭘 질문하는 거야?
예.
아, 그냥 얘기해. 미안해. 얘기해. 이, 얘기해.
예. 부부인데, 예.
부부. 그래, 부부야.
젊은 부부인데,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래, 그 두 부부가, 어, 어, 충돌해.
이걸 맨날 충돌, 맨날 싸워요.
어, 싸워. 그래.
별거, 별거 또 아닌 거 가지고.
어, 어, 그래.
왜 너는 치약을, 치약을 위에서부터 짜냐?
어, 어, 짜냐, 밑에서, 어, 그래, 어,
왜 나는 밑에서부터 짠다?
그러니까 치약 하나 가지고 아침부터 싸워요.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부인은 정리를 잘하니까 냉장고 정리를 잘해요.
어, 응, 응.
근데 남편이 맨날 어지럽혀요.
어지럽혀. 응.
예, 정리하면 또 어지럽혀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싸워요.
그래, 그래. 응.
예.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있잖아요. 헤어드라이기.
그래.
헤어드라이기. 남, 예.
그러니까 얘, 얘 많이 안 들어도 돼.
예. 헤어드라이기 남편에게 똥꼬.
어.
그리고 여자는 너무 지저분하다고 또 뭐, 남편한테 뭐라 그래요.
그래, 그래. 아유, 저, 그래, 그래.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봐서 네 꼴리는 대로 해라.
어, 그래. 어, 어. 그래서, 어?
꼴리는 대로 해. 이렇게. 저한테 물어봐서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어,
라고 저는, 예, 멍청한 답변을 했어요.
응. 대답했어? 어.
예.
그게 당신이 바뀐 거야?
아니, 이제 제가 질문한다고 했잖아요. 질문.
난 자금 지가 어떻게 바뀌었다고 얘기하는 줄 알고 그걸 바닥에 깔고 들으니까 이 바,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아니, 질문, 질문. 아니, 그러니까 서로가 다르잖아요.
알아서, 어, 자, 지가 바뀐 얘기는 빼버리고 나한테 질문하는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저한테, 예. 예. 네, 네.
요런 두 부부가 있다.
예.
어, 얘들은 사, 아, 사사건건, 어, 사사건건 서로 부딪힌다.
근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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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봐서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음, 음, 물어봐서.
왜냐면, 예, 저는 골치 아픈 게 싫으니까.
그럼 맨날 싸워야지 뭐. 아, 그게 나라 이거야?
예. 아니요?
그래.
<laughs> 저는 상대방에 맞춰요, 저는.
그, 그 두 부부가 누군지 모르지만 네. 그런 부부를 일컫는 말이 있어.
예.
뭔지 알아?
뭐, 뭔데?
환상의 콤비다.
<laughs>
음,
그런 얘기 가지고 막 싸우고 막.
정말, 정말이야. 환상의 콤비야. 대, 대개의 부부가 그래. 어쩌면 그렇게 달라도 이렇게 다르냐. <clears throat> 서로 그러지. 그래서 처음엔 티격태격하고 이쪽 여자는 여자대로 자기의 그걸 지키고 남자 남자대로 자기 거를 고집하고 하다 보면 맨날 충돌하는 거야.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는 건 둘 중에 하나야. 극단으로 가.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아주 성숙한 영혼이 돼. 이쪽으로 가면 헤어지는 거죠. 너하고 나하고 성격이 안 맞는다. 뭐 이런 요. 이쪽으로 가면 사랑이 이런 거구나 하고 알게 돼. 이쪽으로 가면 그걸 모르지.
북과 남이, 북극과 남극은 정반대야. 이것들이 같이 붙어 있어서 지구가 돌아가는 거야. 서로 비슷한 것들이 만나면 별로 재미도 없지. 그래서 부부는 서로 이렇게 다른 것들끼리 만나. 남자와 여자가 정반대잖아. 이게 만나는 거야. 이것이 잘만 가면, 제대로 가면 방향을 잡고, 그러면 아주 성숙한 영혼으로 되는 거야. 그래서 각자가 둘 다 사랑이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좋은 거구나. 자유롭다는 것은 이런 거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거죠. 그거 가능해요. 이거 <laughs> 내 경험으로 하는 얘기예요. 먼저 죽은 내 아내가 꼭 그 부부가 똑같았어. 어쩌면 달라도 이렇게 달라요. 아, 놀랄 정도야. 왜 이렇게 이렇게 달라. 나는 같은 자리에 앉아있으면 좀 있으면 못 견뎌. 근데 그 친구는 낯선 곳에 가는 게 너무 싫어. 평생 소원이 한 집에서 십 년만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어. 근데 재수없게 날 만나는 바람에 어쨌든 일 년에 두 번씩 이사를 했어. 응. 하여튼 그랬어요. 처음에는 많이 부딪혔지. 많이 부딪혔어. 부딪혔다는 것도 잘못됐어. 사실은 일방적으로 내가 때렸어. 주먹을 휘둘렀다는 건 아니야. 그럼 그 여자는 일방적으로 맞고 저 보이지 않는 데 가서 울었어. 울었어. 나중에 그걸 알았어. 혼자 울었어. 응? 그러다가 그래도 고맙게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그 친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가다 보니 한 사십 년 살다 보니 비로소 사랑이란 거구나 하고 알게 됐더라고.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
그걸 알겠더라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말기암이 돼서 삶을 정리할 때 저한테 한 말이 있어요. 여보, 우리 사랑했어. 이보다 더 어떻게 사랑해? 나는 충분히 만족해. 그리고 갔어요. 그래, 그게 바로 환상의 콤비야. 다른 것들끼리 나중에 보니까 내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냐. 나 당신 앞에서 내를, 나를 주장하거나 고집하지 않을 거야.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할게. 그랬어요. 그게 저절로 그렇게 되더란 말이에요. 그렇게 나하고 이렇게 안 만나고 안 맞지 않고 그런데 내 곁을 안 떠나고 어, 내 곁을 지켰어. 내가 이리 가면 따라오고. 보통 어떨 때에는 뭐 주말 부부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아, 내가 목표로 가면 얼마 있다 보면 목표로 또 와. 아이들 다 두고. 그 왜 그렇게 나하고 안 맞는데 왜 내 곁을 늘 따라다녔냐 하고 물었지. 그랬더니 그 여자 대답이 그랬어요. 첫째, 당신은 혼자 내버려두면 큰일 날 사람이야. 누가 옆에 있어야 돼. 할 줄 아는 게 없어. 그래서 이걸 내가 지켜줘야 돼. 라는 마음이 들었대요. 또 하나는, 그래, 이렇게 저 사람의 생각과 버릇과 마음이 달라다 하더라도 한 가지는 내가 인정한다. 저 사람이 예수의 가르침대로 따라 살려고 하는 그 정성, 그건 내가 부정할 수 없다. 나 또한 예수님처럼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고자 하는 이 마음이 있으니 그것을 내가 당신한테 받기 때문에 내가 당신 곁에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대요. 같은 방향으로 가면 돼. 방향이 다르면 동행할 수가 없지.
그래서 그런 부부의 경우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하는 정답이 아니야. 그러면 계속 싸워야 돼. 주님을 모셔. 내 집안에 예수님을 모셔. 그분이 중심이 되도록 둘 다 해봐. 그러다 보면 자기가 바뀌어지면서, 그러면서 서로 땡겨서 하나가 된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전혀 나와 다른 것들을 내가 받아보면 돼. 이게 먹는 거요. 먹고 먹혀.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제일 많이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먹는 거 아니에요? 식사. 맨 마지막에 성금요일 날도 식사를 하시면서 이게 내 피고 이게 내 살이다. 그러니 떡을 먹는다 생각하지 말고 나를 먹는다. 이게 나를 먹으라 하는 그런 말이에요. 먹는다는 게 뭐예요? 이걸 내가 먹잖아. 그러면 얘도 생명이고 나도 생명이야. 생명은 생명을 먹어. 그게 법칙이야. 생명이 생명을 먹어. 지가 저를 먹는 거야. 그래서 살아. 먹는 게 그런 겁니다. 그러니 이 떡 하나 먹으면서 예수님을 내가 먹는다 생각하면서 먹으라 그런 얘기예요. 먹는 건 뭐예요? 이 물건이 내 입으로 들어오면 내 쪽에서 보면 먹는 거고, 떡 쪽에서 보면 먹히는 거고. 그렇죠? 내 쪽에서 상대방을 보면 내가 먹는 거야. 상대방 쪽에서 보면 저 인간에게 내가 먹히는 거지. 생명이 생명에게 먹혀. 그래서 생명이 살아. 얘가 내 속으로 들어가면 죽어 없어지나? 아니야. 나로 바뀌지. 내 세포가 되잖아. 나로 바뀌는 거야. 먹는 게 그런 거예요. 생명이 생명을 먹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생명이지. 먹는 게 없으면 살잖아. 네. 네, 먹으려면 먹혀야 돼. 먹히려면 죽어야 돼. 죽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어. 닭도 먹으려면 죽이잖아요.
미꾸라지도 먹으려면 죽이잖아. 죽어야 먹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신 아버지 하나님한테 먹혔어. 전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그게 살아가는 길이야. 예, 먹혀 나한테. 그러나 이 모양은 없어질지 몰라도 없어진 게 아니고 나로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 음, 겉사람 속사람 있는 거 아시죠? 모든 사람한테는 겉사람 있고 속사람이 있어요. 겉사람은 겉사람은 다 달라. 다 달라. 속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아. 만져지지도 않고. 그게 속사람. 진짜 사람은 속사람이 겉사람으로 바뀌는 거죠. 겉으로 보면 우리 모두 다 달라. 모양도 다르고 다 달라. 속을 들여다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진짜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건 다 똑같아. 다 사람이잖아. 다 사람. <clears throat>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는지 몰라.
네.
음, 네. 또 다른 분 얘기해 보세요.